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짧은 영상 하나 올리겠습니다. 경기도에 풍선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예, 한번 어, 가늠자를 제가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어, 매일, 매일은 아니어도 하여튼 자주 보면 어, 그 효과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어, 서울은 좀 전에 했고 경기도만 먼저 어, 이번에 하는데 어떤 내용이냐면 거래 건수만 봤을 때 십일 호 대책이 에, 실시가 에, 그게 수요일이었나? 그렇죠. 그러다 그 다음에 토호제가 실시가 된 게 월요일이잖아요. 시월 이십일. 그게 요, 여기 막대기 그래프인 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요게 시월 이십일입니다. 근데 이 이후로 지금 열두 개 지역 토호제 묶였잖아요. 경기도 지역. 한 건도 거래가 없습니다. 당연히 없죠. 왜냐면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뭐, 어, 만나서 이제, 어, 매도자, 매수자가 만나, 만나가지고 가계약을 맺더라도, 어, 구청에다가 토지거래 신청, 어, 허가 신청서를 제출한 다음에 한 보름 정도 후에 허가가 나오면 그때 비로소 본계약을 맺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로 거래를 했어도, 어, 이 주는 지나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십일월 오일 이후에 신고되는 걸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자, 보세요. 음, 시월, 여기가 시월 십오일이고 요 막대기, 요게 시월 이십일입니다. 광명시 거래 한 건도 없죠. 안양 동안구도 거래 한 건도 없죠. 과천은 원래 거래가 적었었죠. 근데 한 건도 없죠. 의왕시도 거래 한 건도 없죠. 용인수지도 거래 한 건도 없죠. 하남시도 거래 한 건도 없어요. 분당도 거래 하나도 없어요. 성남 중원구도 거래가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성남 수정구도 거래가 하나도 없어요. 수원 장안구도 거래가 하나도 없어요. 수원 팔달구도 거래가 하나도 없어요. 수원 영통구는 거래가 딱 한 건 있어. 어, 요게 뭔가 해가지고 한번 제가 다운을 받아봤어요. 이렇게 다운 받아봤더니 이렇게, 에, 같은 건데 하나는 취소, 그날 뭐 실수를 했는지 취소했다가 다시 신고했더라고요. 보니까 매탄동에 현대스테이트인데 팔십사 제곱이니까 국민평형이에요. 시월 이십일 날 계약했다가 취소하고 다시 계약했어요. 그러니까 계약한 건 맞아요. 개인인데 개인으로 했으니까 뭐 정상 거래고요. 어, 이천육 년식이네요. 중개거래고요. 어, 그 다음에 아파트 유형도 아파트예요. 주상복합이나 이거는, 그러니까 서울에는 보니까 중구 이런 데는 주상복합이 거래가 된 게 있더라고요. 아까 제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요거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여기 보니까 여기 취소된 거 나왔죠? 여기 어딨냐 여기. 어, 여기 취소, 취소, 취소 사유, 계약 연월일, 어? 거래 금액. 죄송한데 잠깐만요. 여기 하나는 취소됐거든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해제 사유 발생일 이거는 어, 취, 어, 거, 어, 계약한 다음에 취소했어요. 네. 어, 요, 요거는 뭐, 이건 정상 거래, 거래가 됐고요. 네. 어쨌든, 어, 아, 그리고, 자, 그러면 요거는 그 토지거래 허가 구역이니까는 당연히 거래가 없는 게 맞죠. 특이한 거 한 건 말고는요. 자, 근데 요거는 뭐냐면요. 제가 풍선 효과가 있나 없나를 보려고 수원에서 유일하게 빠진 권선구랑 그 다음에 그 뭐냐 하남도 꼈는데 왜 구리는 안 꼈어? 그래갖고 구리도 같이 넣고요. 화성의 동탄, 동탄만 따로 빼낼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화성시 전체 엄청 큰 지역이거든요. 칠십 개 단지가 넘어요. 칠십칠 개 단지인가 그래요. 그 다음에 평택은 풍선 효과 때문에 한 건 아니고 경기도에서 제일 많이 빠졌다가 사 년째 빠졌거든요. 어, 어, 그래서 같이 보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시월 이십일 이후에 거래가 됐죠. 여덟 건, 여덟 건, 여덟 건. 물론 여기 더 늘어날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이날 거래된 게 아직 신고 안 된 게 있으니까. 구리도 거래가 됐죠. 화성시도 거래가 많이 됐네요. 그러니까 이걸 봤을 때는 아, 그 뭐냐 풍선 효과가 여기에는 좀 있을 수 있겠구나. 거, 이제 금액을 좀 나중에 확인해 봐야겠지만, 근데 지난 그 토요일 날 확인해 봤을 때는 거의 가격이 변동된 건 없어요. 그러니까 거래만 많이 는 거야. 그래서 풍선 효과 요 네 개 단지인데 네 개, 아니, 네 개 지역인데 몇 개, 한 두세 개 정도 더 늘릴 거거든요. 그리고 요걸 합치면은 요렇게 되겠죠. 사십, 그러니까 육십이 건, 사십이 건. 어쨌든 열두 개 지역이 거래가 안 된 반면에 풍선 효과를 노리는 나머지 지역에서는 거래가 늘고 있더라. 그러니까 여기 십이 공주가 풍선 효과, 아니, 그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거든요. 네, 거래가 없습니다. 네. 네, 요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자, 경기도의 풍선 효과가 일단 살짝 나타나려고 하는 거는 같아. 거래를 봤을 때는. 근데 이제 금액을 봐야겠죠. 금액을 좀 더 시간 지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어쨌든 경기도 토호제 이후에 경기도 아파트 값이 에, 그동안 조금 상승했는데 계속 상승할 것이다. 아니다. 그냥 하락할 것이다. 아니면 보합이다. 여러분들 의견을 좀 나, 대, 달아주시고, 그다음에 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